레디 액션! 자, 2019년 기해년 정초부터 바보도사는 삽질하고 꽃갱이질을 하고 있습니다. 포병 155mm 견인곡사포 제대한 지 벌써 20년이 지났는데요. 그때 배운 꽃갱이질이 지금 이렇게 쓸모가 있다니, 진짜 인생은요 마라톤인 것 같습니다. 자, 만리장성 아시죠? 옛날에 그 수십만 수백만 그 노동자들이 투덜투덜대면서 생명 바쳐서 피땀 흘려서 만든 그 만리장성이 지금 중국의 수천만 수십억 중국 국민들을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관광 수익으로. 지금 우리는 이렇게 정초에 피땀 흘리면서 꽃갱이질을 해가지고 묻어놓는 이 항아리가 3년, 5년, 10년 후에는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의 귀여운 꼬맹이들이 와서 할머니 된장찌개 좀 끓여주세요. 지금 아이들은 된장찌개 별로 안 좋아하죠? 앞으로는요 슈퍼푸드, 아이들이 슈퍼푸드 킨더조이 먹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할머니한테 청국장 끓여주세요. 그런 날이 올 거예요. 그 가장 좋은 김치냉장고, 삼성의 수천만 원짜리 김치냉장고도 좋지만 이 우리의 조상들의 이 지혜가 담겨있는 항아리를 묻기 위해서 오늘 바보도사는 아침부터 <laughs> 토할 정도로 <laughs> 꽃갱이질과 삽질을 했는데요. 자, 지금 높이가 되게 중요합니다. 가까이 와주시죠. 자, 이게 꼬다리까지 뚜껑까지 다 묻힐 정도로 하면요, 이거를 꺼낼 때 여기에 흙과 깨구리들이, 두더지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뚜껑은 조금 위로 나올 정도로 파시고요. 여기 땅이 중요해요. 땅이 숨쉬는 땅이에요. 그리고 항아리도 숨쉬는 항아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짜잔 해서 여기다가 얘가, 이 항아리가요, 이게요 엄청나게 자,
오, 이거 딱 맞네.
사이 좋습니다. 엄마, 이 항아리들끼리 간격을 띄워놔야 돼요? 붙여도 돼요? 바짝 붙여도 돼요? 네. 자, 사실 오늘의 작업은 엄마의 말 한마디로 시작했어요.
<laughs> 정초에.
<laughs> 야, 막내야, 둘째야, 너 이래 항아리 땅 좀 파라. 근데 이 땅 파는 게요 얼마나 어렵죠?
아, 진짜 얘 숨이 턱 끝까지 찹니다, 진짜. <laughs> 죽을 것 같아요. 뭐 데드리프트 다 필요 없어, 진짜.
매일 매일 집에서 그렇게 팔굽혀펴기를 수십 번씩 하는 동생도 진짜 힘들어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항아리 진수식, 항아리 구덩이 들어가는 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진수식.
바보나라는요, despacito, 느리더라도 천천히 바로 가는 그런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과 인류의 모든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여기서 건강이란 두 가지죠. 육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그 다음에 경제적인 건강까지도 생각하는 바보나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정신적 건강.
자, 아이고, 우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흙을 묻고 그 다음에 방부목으로 딱 처리를 한 다음에 뚜껑까지도 아주 예쁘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항상 진실되게, 항상 성실히, 항상 올바르게 가는 바보나라에 여러분 놀러오세요.
죽어, 죽어, 죽어.
잠깐만 끊지 마세요. 왜냐면은 바보나라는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말로만 시작해놓고 마무리 짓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바보나라가 만약에 햄버거를 만드는 그런 나라였으면 이미 10개 프로젝트를 완성했을 겁니다. 근데 바보나라는요, 10년지 대계, 100년지 대계를 생각하고 그린 나라예요. 하나하나씩 느려 보이지만 바르게 가고 있는 바보나라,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보나라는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갑니다. 바보나라와 같이 2002개의 항아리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고, 또 앞으로 부모님들과 남편과 아내와 자식들과 친구와 이웃들과 행복하게 살고 싶으신 분은 바보나라 놀러오세요. 짜발! 자, 가운데 뚜껑 끝!